JYP. 얘를 내가 얼마에 얘를 째려보고 있었냐면은 과거에 2,000 몇백 원에 얘를 째려보고 있었다고. 이때 2016년도 이때 째려보고 있었어. 그다 놓쳤어. 그런데 다시 또 째려보고 있다가 이것도 놓쳤는데 다른 종목들이 많아갖고 이걸 못 들어갔어. JYP를. 이 JYP는 뒤에 누가 있어요. 강남에 돈 많은 사람이 있어. 이런 말이 있어요. 100%는 아니에요. 100%는 아닌데 이 사람이 뒤를 받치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. 그래서 41,000원에 들어갔어요. 나오세요. 정리요. 욕심 부리지 말고 이 꼭대기 이렇게 주식하지 마세요. 이게 여기서 이렇게 쭉 가더라도 내 거 아니에요. 나오세요. 주식 아주 아주 잘못하는 거예요. 들어가는 자리는 이 자리 외에는 최고 명당자리가 여기에요. 그 다음에 그죠? 명당자리가 여긴데 여기 내가 들어가는 건 솔직하게 고민 때려요. 이 자리 들어가는 부분은. 여기는 그냥 땡큐하고 들어가요. 이 자리가 태형님 비슷하지? KIC하고. 그지? 이 자리가 비슷해 안 비슷해? 비슷해 안 비슷해? 비슷하죠? 비슷한 편이지. 똑같지는 않아도 큰 그림 봤을 때 비슷하죠. 매집하는 게 보이지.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주인이 누구로 바뀌었냐면 박진영으로 바뀌었어. 2013년도인가 14년도인가 이때 박진영으로 바뀌었다고. JYP로 바뀌었다고 이 당시에. 그죠? 원래 이게 제 거였잖아. B 거였잖아. 근데 회사를 개판으로 만들어 놨던 거 아니야. 그죠? 그러다가 박진영한테 넘기고 난 다음에 박진영이가 주식을 매집을 하는 게 보였어. 그래서 내가 노려보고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야 이게. 감자 때리고 유상증자 때리고 비놈이 장난 무지하게 쳤던 회사를 아작을 내놨던 회사 아니에요 과거에. 이거 지금 다 거품이야. 프리미엄 653%야. 안 봐도 뻔해 거품이란 거. 1조 4천억짜리야. 1조 4천억짜리가 얼마 벌어? 400억. 예상가가 400억이지. 안전해. 신경 쓰지 마. 신경 쓰지 마요. 미투젠. 내가 추천 준 거 아니야. 신경 하나도 안 써도 돼. 매집을 이렇게 한 게요. 여기서부터 한 거요. 2021년도부터. 얘는 내리면서 매집을 때린 게요. 알았죠? 평단가가 얼마요? 여기요. 얘는 돈이 많아. 많아서 평단가를 지가 내린 게요. 지금 현재. 신경 안 써도 돼요. 매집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다. 그 중에 얘 방식은 조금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 방식이 있다. 아셨죠? 여기서부터 매집 때린 거예요. 여기서부터. 아직 평단가 진해 본전도 안 왔어. 23,000원이 평단가야. 맞죠? 왜 이렇게 매집을 이런 식으로 때리는지 본인은 모를 거. 매집 방식도 진화된다. 변한다. 그런 거 머리에다 둬. 시대가 변하면은 나도 변할 줄 알아야 된다. 자, 쪼아제야.
지금부터는 손절가 잡고 싸운다. 4,800원이요. 퓨아제약 4,800원 잡고 이거 목표가 5,270원 뚫으면 그때 물어봐요. 바로 물어봐. 이 자리에서 뚫으면은 눌림목이 한번 들어왔다 갈 수도 있어. 이렇게 한번 눌림목 주고 이렇게 N자 패턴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. 아니면 그냥 내려올 수도 있어. 그냥 내려왔다 갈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이 앞에 정보 좀 뚫으면 잘 보고 있다가 물어봐요. 이 자리 5,270원. 그러니.